자, 개념 씹어먹기 내용 들어갑니다. 오늘 딱 한 가지 테마만 집중해 주시면 되거든요. 바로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무리수는요. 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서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대표적인 무리수 루트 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루트 이. 그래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의 꼴로 나타내면 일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순환하지 않는 형태로 무한이 무수히, 그죠? 나아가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정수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소수점에서 요 앞부분, 바로 일이 정수 부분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소수 부분은요. 그 소수점 아래에 있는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얘를 그냥 사일사라고 쓰면 소수 부분임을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영 점 사일사라고 표현해 주셔야 돼요. 자, 한번 써보자. 오케이. 정수 부분 일과 소수 부분 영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루트의 정수 부분 얼마입니까? 그럼 일. 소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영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예요 라고 할 수는 없잖아. 뭔가 좀 명확하게 그죠? 표현할 수 있어야죠. 누구는 소점 아래 첫째 자리까지 얘기할 수도 있고 누구는 소점 아래 한 일곱째 자리까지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명확하게 수학은 표현해야 하므로 자, 이렇게 소수 부분을 나타냅니다. 생각해보자. 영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를 어떻게 좀 깔끔하게 표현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 소수 부분은요. 우리 원래 주어진 무리수 누구? 루트 이에서 정수 부분이 일을 빼주니까 빼주니까 소수 부분만 남지 않아요? 자, 이렇습니다. 정수 부분은 일이고요. 소수 부분 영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를 원래 무리수 루트 이에다가 정수 부분은 금방 찾아낼 수 있으니까 그 정수 부분을 빼면 어떨까? 실제로 루트 이라는 것은 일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인데 거기서 정수 부분 일을 빼버리게 되면요. 영 점 사일사 어쩌고 저쩌고가 나오면서 오케이, 우리 원하는 소수 부분을 얻어낼 수가 있네요. 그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원리는 생각보다 단순해요. 이항 아시죠? 이항을 통해서 나타낸 거야. 자, 정리해 볼게요. 무리수는 뭐라고요? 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니까. 여기서 소수 부분이 궁금해? 그럼 봐봐 얘들아. 여기 좌변과 우변에서요. 소수 부분을 구하고 싶어서 소수 부분만 놔두고 정수 부분이 이항을 합니다. 원래 수학에서 이항을 하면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플러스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정수 부분이 되면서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것으로 나타내게 된 거죠. 무리수라 하면 원래 수, 주어진 수, 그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찾아 빼주시면 소수 부분을 찾아낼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소수 부분을 찾으려면 백 퍼센트 정수 부분을 먼저 찾아야 돼. 문제 속에서 정수 부분을 물어보지 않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무리수의 소수 부분을 물어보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정수 부분을 구해야 됩니다. 왜? 주어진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야 소수 부분이 나오니까. 당연한 원리. 주어진 식을 변형하기만 해도, 살짝 이항만 해도 얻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표들이 기억할 것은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 정수 부분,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식의 변형을 통해서 소수 부분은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되더라. 자, 이것을 일반화시킨 내용입니다. 사실 이 내용 몰라도 방금 했던 내용만으로 많은 문제를 풀어낼 수 있거든요. 이해하셨으면 오케이, 가능한데 우리가 또 이렇게 일반화시킨 것들을 자꾸만 무시하시면 안 돼. 어렵다고 안 보고 넘겨버리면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고등수학을 배울 때 어, 이게 뭔가 막힘이 생긴다는 거죠. 어, 중등 과정에서 일반화된 내용은 무조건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일반화시킨 거야. 루트 A가 무리수 이고, 그러니까 루트 A를 무리수라고 굳이 얘기해 주는 이유는 이제 A가 근호보고 탈출하는 경우가 아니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근호를 사용해야만 하는 그런 무리수에서 여기 나와 있는 N은 정수라는 조건으로 조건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표현하게 되면요, 그 문자의 조건들이 이제부터 무조건 항상 따라오게 되어 있다고 했죠. 살짝 좀 어렵게 표현이 되어 있긴 해. 무리수 루트 A를 n보다는 크고 그보다 하나 큰 n 플러스 일보다는 작을 때 루트 A의 정수 부분을 그 소수 부분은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건데요. 이게 조금 까다로우면 아래쪽에 간단히 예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가자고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루트 삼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우리는 일단 정수 부분 먼저 찾아야 된다 그랬지. 자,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이었나요? 선생님이 주어진 무리수의 정수 부분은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 일단은 루트 삼. 그 루트 삼보다는 작고, 그러면서 근호 안에 뭐가 들어갈 수 있는, 근호 보고 탈출해서 제곱수여야 근호 보고 탈출해서 자연수로 나올 수 있는 아이. 여기서는 이제 정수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 아이를 생각해 줘야 돼. 어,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일단 루트 일, 그 일은 근호 보고 탈출해서 일이 될 수 있죠. 일보다는 크고, 자, 그 다음 루트 삼보다는 일단 큰데, 큰데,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가까운, 최대한 가까운 수여야 되지 않을까요? 근호 보고 탈출할 수 있는 아이여야 돼. 바로 루트 사, 근호 보고 탈출하면 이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삼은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수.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 점 얼마 얼마가 되어지겠구나라는 것쯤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 루트 삼의 정수 부분은 보시다시피 루트 삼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으니 그 루트 삼의 왼쪽에 있었던 아이지. 이 아이가 정수 부분이고, 소수 부분은 원래 무리수 루트 삼에서 뭘 뺀다고요? 정수 부분인 일을 빼면 얘가 소수 부분이 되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걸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야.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누구? 루트 A가 무리수야. 그 무리수의 정수 부분에 해당하는 부등식을 세우는 거야. 그래서 루트 A 정수 부분은 어디가 된다고? 그 무리수의 왼쪽에 있는 수. 여기서 아까 루트 삼의 왼쪽에 있는 일이 정수 부분이 된 것처럼 여기서는 정수 부분이 n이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n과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수거든. 자, 보십시오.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수는 그 일보다 항상 큰 수, 하나가 큰 수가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얘가 n이면 n 플러스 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됐나 됐나? 그럼 소수 부분은요? 원래 무리수 루트 a에서 방금 구한 정수 부분을 빼면 되니까. 자, 이렇게 간단히 예를 통해서 이해하고 나서 보니까 별거 아니죠. 그치 그치? 이렇게 어떻게 문자를 사용해서도 일반화시켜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